먹는 장사는 <clears throat> 야박하면 안 돼요.
그것도 남아야 장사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남으면은 다 식당 하시게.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이 식사 이렇게 다 드시는 게 난 제일 제일 좋아. <laughs> 아버님 최고였어요, 최고. 아버님 흑염소 몸에 좋죠?
어?
흑염소 몸에 좋죠? 든든하고.
몰라요.
아이고. <laughs> 손님 오셨어요. 저희 어머니.
아,
<laughs> 금방 나갈게요.
어머님하고 두 분이서만 지내시는 거예요?
집은 원래 서울이고 이제 이거 흑염소 하다 보니까
다른 가족분들이랑 떨어져서 지내시는 거예요?
네, 어머니하고 둘만 살아요.
근데 두 분이서 같이 나가시는 거예요?
어머님이 아침마다 가게에서 식사를 해요.
아, 그럼 어머님은 식사하러 나가시는 거예요?
네, 흑염소 가게 어머니 때문에 차린 거라.
아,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어머님이 1월 달에 갑상선암 수술하셨어요. 근데 2월에 대상포진 와서 뭐 면역력 떨어지고 이래서 흑염소가 되게 좋다 그래서 차린 거예요.
가게가 엄청 크네요?
150평.
근데 흑염소 먹으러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요?
네. 저희 손님 중에 70%가 60대에서 80대거든요. 어르신들이 몸 생각해서 좋은 거 많이 드세요.
근데 여기 흑염소 모형이 있네요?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이거 보고 되게 마음 아파하는 분이 있어.
아,
<laughs> 이거를 먹어야 된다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가게 얼굴로 뽑은 우리
직원분들이 엄청 많네요?
15명인데 지금은 오늘 쉬는 분이 좀 많아요. 뭐 집에 행사가 있으시고 결혼식도 있고 또 아프신 분이 있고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서빙 로봇을 5대를 도입을 한 게 서비스를 잘 하려면 사람들이 좀 편해야지 서비스가 몸이 힘들면 서비스가 잘 안 되거든요.
어,
태블릿 오다랑 로봇이 있어서 직원들이 상당히 편해해요. 그런 거는.
아, 로봇이 5대나 있네요.
네.
직원이 이렇게 많은데 사장님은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네. 주로 어르신들 인사, 어르신들 챙겨주고 인사하는 거 되게 좋아해서요.
사장님은 이제 응대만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이건 뭐예요?
흑염소 엑기스 저희가 내리는 직접 다리는 거라 어머님 드려야 돼서 저희는 오는 손님들 이거 다 드려요.
무료로요?
네, 비싸요.
이거 좀 비싸지 않나요?
잡수세요. 먹는 장사는 <clears throat> 야박하면 안 돼요.
그것도 남아야 장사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남으면은 다 식당 하시게 시간이 지나면 충분히 남겠죠.
외부에서도 많이 오겠네요.
외부에서도 서울에서도 많이 오시고, 그러니까 이게 어르신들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젊었을 때 막 아껴서 못 먹고 이러신 분들 많은데 지금은 좀 여유로우시니까 몸에 대한 투자 많이 하세요. 잠깐만요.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들어오세요. 희정 씨 손님 2분 왔어요. 정말 흑염소탕이 어른들 기력 회복에 좋아요. 밥을 판다는 생각보다는 건강한 거를 대접해 드리는 거고, 아마 지금 저희 오픈한 지 3개월 됐는데 광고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진짜 다 입소문으로만 왔는데 3개월 동안 1억 밑으로 팔아본 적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떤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그냥 단순히 돈만 생각하지 말고 진심으로 정말 하면 충분히 전달되고 그러면은 절대 손해보진 않아요.
사장님 여기 연예인도 왔다 갔나 보네요?
많이 왔어요. 자연인 자주 와요. 윤택이 자주 오고.
아, 자연이. <laughs>
네. 이분들도 자주 오고. 몇 분이세요? 6분? 룸으로 들어오세요?
근데 사장님은 원래 이거 하기 전에 어떤 일 하셨던 거예요?
네. 저는 서울에서 임대업, 주차장 뭐 이런 거.
아, 그러면은 굳이 이거 흑염소집을 안 해도 충분히 여유로울 것 같은데 사장님은 어떻게 보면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까먹는 거는 싫죠. 왜 열심히 노력하고 직원들 다 노력하는데 뭐 잘 되면 직원들한테 더 챙겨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자라는 거지. 와, 근데 이거 해가지고 뭐 한 달에 뭐 얼마를 벌고 싶다 이런 건 없어요.
아, 그럼 약간 보람을 느끼려고 하시는 거네요?
네. 그럼요. 손님들이 진짜 되게 고마워하시는 게 느껴지는 게 있어요. 난 그게 너무 좋아요.
이건 뭐예요?
꼬마 손님.
아, 과자예요?
<laughs> 선물.
아.
밥 다 먹고 먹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뭘로 해드릴까요?
나는 보통 두 개를.
보통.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네.
근데도 저기 VD 메뉴가 있는 것 같은데
잘 쓰세요. 그리고 VD 메뉴 자체가 어른들이 보기에 사진도 크고 잘 나와 있어요. 거의 뭐 바쁠 때는 저희 못 도와드리거든요. 다 어른들이 와서 다 잘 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서 맛있게 먹고 가서 멋있게
맛있죠? 잘하셨어요.
나 이게 냄새 안 나고 맛있는 처음 봤어. 그 기술이 있다고 아무나 못 배운다고 했어요.
<laughs>
로봇이 오면은 그 직원분이 와서 내려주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는 여기가 저 급식에서 보내는 사람, 또 중간중간에서 받아주는 사람들 놔둬요. 왔다 갔다 하면 너무 힘드니까. 우리가 이제 자동차도 그렇잖아요. 차라는 게 편하지만 그거를 활용하려면 면허도 따고 운전도 배워야 되는 것처럼 이 로봇도 활용하는 기술인데, 어차피 VD 컨설턴트들이 그런 것도 잘 해주기 때문에 얼마큼 적응을 빨리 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맛있게 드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근데 여기는 포장도 로봇으로 가져오네요?
네, 좀 더 동선이 멀기 때문에 로봇으로 와주는 게 좋아요.
포장 좀 해줘.
네, 뭐 해드릴까요?
근데 오늘 진짜 20, 30대 손님 아예 안 오시네요.
<laughs> 거의 없어. 사장님 다 됐습니다.
근데 여기 왜 114로 물어보니까 등록이 안 돼 있지?
그래요?
114로도 몇 번 물어봤었다. 근데 등록이 안 돼 있더라고.
그래요? 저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세요. 114 등록 안 됐어요.
네.
뚜껑 열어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
한번 드셔보시고 냉정하게 평가해 주세요. 어르신들은 말 걸어주고 이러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 존중받아하는 느낌이고. 이 뭐 주문 도와드리죠?
아니, 전번 3인 시켰는데 3인 시켜도 되나요?
네. 그죠? 뭐 충분하죠. 4번 같은 경우도 네 분이 오셨는데 3인분을 시켜서 되게 미안해 하시는 거예요. 그럴 필요 없거든요. 어른이 두 분이시면 3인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드시고 싶은 거를 제가 서비스로 좀 더 드리면 좋아서.
이제 1시잖아요.
네.
오늘 어느 정도 파신 거예요?
지금 매출이요?
156만 8천 원?
보통 하루에 한 300 정도 파시는 거예요?
또 508대 있고 408대 있고 약간 달라요, 양평은.
그럼 한 달에 정도.
1억 한 2천, 1억 1천. 그러니까 항상 오픈하고 계속 1억 이상은 했는데, 흑염소가 원래 봄, 여름, 가을이 피크고 겨울 비수기인데 저희는 그래도 계속 꾸준히 1억 이상 계속해요.
근데 사장님 첫 장사신데 왜 이렇게 크게 하셨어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차피 사람이 집중을 하면 30평대 가게도 집중하는 건 마찬가지고 150평 가게도 집중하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저는 좀 큰 가게 해가지고 하는 게 옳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뭐 똑같이 노력하는 거고 또 인원도 많이 고용도 창출되고 서로 좋잖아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 외국인 직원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저희는 다 양평분만 써요. 양평에 계신 주민들만.
이유가 있나요?
그게 지역사회에 대한 발전이고 또 이분들이 벌어야 또 이분 소비도 하시는 거고 그런 게 있잖아요. 저희 오픈 때 있던 멤버들이 그대로 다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신경 써주고 조금만 더 잘해주면, 저 처음에 식당 할 때 겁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 사람 뭐 반 이상 나간다, 뭐 20%도 안 남는다, 뭐 엄청 속썩인다. 저 직원들 되게 좋아요. 두 개, 두 개를 포장해달라?
예, 예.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네네.
예, 여기 6개 되는 거야.
네. <laughs> 어르신들이 식사 이렇게 다 드시는 게 난 제일 제일 좋아. <laughs> 아버님이 최고예요, 최고. <laughs> 우리 국물 10시간 끓여요.
모은다고 10시간
한약재 넣어서 10시간 끓여요.
국물이 맛있대요.
어머니 많이 드세요?
저기 손님 포장을 4개나 해가시는 거예요? 엄청 맛있으셨나 보네요.
저는 써보셔서 맛있으면 포장해 가요. 어머니 맛있게 드셨어요?
예, 6개.
네. 집에 가져가는 건 누가 드실 거예요?
아이, 집 식구들 갖다 줘요.
식구들? <laughs>
아, 우리만 맛있게 먹으면 돼.
아버님 흑염소 몸에 좋죠?
어?
흑염소 몸에 좋죠? 든든하고.
몰라요?
아이고. <laughs> 들어가세요.
손님분들이 다 나오실 때 웃고 계시네요.
<laughs> 좋아해요, 다들.
근데 이제 로봇 회사가 되게 많은데 V 컴퍼니 쓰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 제가 처음에 이 로봇 회사 세 군데 다 확인해 봤어요. 솔루션 자체가 이 태블릿 오닥이랑 가장 잘 매치가 되어 있는 게 VD고 AS도 잘 돼요.
그러니까
잠시만요. 어서 오세요.
선생님, 그러면 이제 뒤늦게 음식점에 이제 도전을 해보신 거잖아요. 막상 해보니까 좀 어떠신 것 같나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른들 되게 좋아하시고 고마워하시고 전 정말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고 진짜 뭐 지금 너무 보람되고 좋아요.
체력적으로 좀 힘들진 않으신가요?
아우, 이 정도 체력이야. 흑염소 먹잖아요, 저희도.
선생님, 그럼 지금 임대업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임대업이랑 요식업이랑 좀 비교하자면은
저는 일단 이 식당 요식업이라는 게 어떻게 마음 먹고 어떻게 준비해서 하냐에 따라서 정말 보람차다고 생각해요.
장사하시는 분들 중에서 돈을 목적으로 장사하시는 분이 더 훨씬 많잖아요.
그렇죠. 돈을 목적이기보단 사람하고 음식하고 진심을 목적으로 두면 돈은 따라오는데, 돈을 목적으로 하면 안 따라올 수도 있다는 거. 저 지금 아침부터 보셨지만 손님들 대하는 게 진심으로 대하면 사람들이 그거 알아요. 그거는 저 꼭 얘기해주고 싶어요. 너무 사람이 돈만 생각하면 상대편도 그거 안다니까. 그럼 좀 정이 들가지.
그럼 이제 앞으로 뭐 목표나 계획 같은 거 있으신가요?
네. 이거 계속 더 잘해서 더 많으신 분들 더 오시고, 또 그러면 또 직원들에 대한 대우도 더 잘해주고, 우리 직원들이 창업한다면 뭐 도와도 주고 싶고, 또 우리 향촌에 있는 그 박광석 대표한테도 제가 나름대로 뭐 충분히 VD도 향촌도 다 저랑 관련된 사람들 잘 되게 해주고 싶은 게 저 마음이에요.